일단은 요소수도 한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절감이 되고요, 사장님.
네.
슈트가 덜 쌓일 거니까, 덜 쌓이니까.
예.
이 차는 카운티 이십삼 인승입니다. 에어컨을 켜야지 출력이 테스트가 되죠.
네.
오토매틱 차량이네요.
네. 그래서 힘이 모자라는 건가?
예, 스타트부터.
엔진이 너무 밀어주려고 하는데 미션이 안 풀리나 봐요.
그게 아니고 사장님께서 지금까지 했던, 운행하셨던 습관이 있어가지고, 예, 차가 안 나가니까 엑셀을 깊게 밟으셨단 말이죠.
아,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털고 가는 거군요.
그래서 부드럽게 밟으시면 됩니다. 바로 회전하면서 오르막이네요, 사장님.
네.
예, 여기가 중요하겠구나, 항상.
제가 여기를 애들을 태우고 이렇게 사 단에서 약간 요 정도 밟고 가면 육십 킬로미터에서 딸락딸락 하는 그런 느낌이 났는데, 네, 한 반단 차이라고 그럴까?
네. 네. 네.
예. 그런 느낌은 좀 나네요. 이렇게 미는 느낌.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차를 뒤에서 밀어. 어,
<laughs> 오르막인데 차를 뒤에서 밀어준다고 합니다.
예.
네.
어, 얘가 열한 시 이십 분인데.
밀어주죠? 사장님 힘이 받쳐주죠?
네.
예.
예. 그, 힘은, 힘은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 그럼요. 사장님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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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힘이 중요하니까요. 이런 차들은, 통학버스들은 저속 구간이 많아요, 사장님.
네. 맞아요.
예, 저속 구간에서 힘을 잘 써야 돼요.
예,
안 그러면 차 꿀렁꿀렁 거리거든요.
예, 예,
예, 그런 게 없어야 되거든. 예, 근데 지금 꿀렁거림도 없어요, 사장님.
예,
자, 여기 또, 여기도 오르막.
예,
항상 다니시던 오르막. <laughs> 짧지만, 어, 힘 받아주네.
예, 예. 알피엠이 이게,
예. 앞에 약간 덜 쓰죠, 사장님?
예, 예,
예. 어, 좋네요, 사장님.
예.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